십이월 삼십일일 겨울 라이딩을 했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남해 독일마을과 화개장터를 다녀왔습니다.
사진?
인천에서 오전 아홉 시 반경에 로드킹을 실은 제 탑차를 다섯 시간 이상 밟고 초저녁 독일마을에 도착했어요. 어둑어둑합니다. 사진 찍기 싫어하는 와이프를 끌어안고 찍고 또 찍어봤습니다. 독일 전통 맥주 맛도 보고 피자 한 판 먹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여장을 풀고 일월 일일 아침 해를 받아봤습니다. 하늘을 보니 화창하기 그지없어 보입니다. 바이크 탈 생각하니 벌써. 자, 이른 아침에 주차장에 차를 파킹하고 제 로드킹을 하차했습니다. 열 시쯤 됐을 거예요. 그 이화 가든이라는 식당인데 매운탕이나 제철국 등 요리가 일품이랍니다. 그 앞뒤로 그 배 농장을 많이 하더라고요. 왠지 와이프 기분이 조금 안 좋아 보이는데 모르겠어요. 남해 독일 마을로 완전 무장하고 출발합니다. 열선 조끼, 열선 자켓, 열선 시트 무장하고 블루투스 연결해주고 지금 보니 얼굴이 좀 풀어진 것 같네요. 겨울이 아니라 가을 하늘처럼 상당히 높아 보이고 하늘이 맑습니다. 출발합니다. 가자!
배기음 소리 제대로입니다.
아, 하늘엔 구름이 새털구름처럼 떠가고 가슴이 뻥 뚫립니다. 이곳 하동에서 독일마을까지 약 오십오 킬로미터 가까이 되더라고요.
이 우측 따라 쭉 달려보고 다리 하나 차이로 전라도하고 경상도가 가로지르고 있는 가관입니다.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남해의 그 섬진강 주위 가로수 벚꽃나무, 강변의 소나무들이 끝없이 펼쳐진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자, 어느덧 한 시간 반 정도 달렸더니 어젯밤에 도착했던 독일마을로 다시 찾아오게 됐습니다. 집사람 영상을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독일 마을에서 오토바이 타고 독일 전통빵 집에서 빵을 사려고요. 독일 마을이 이렇게 생겼어요. 주류마트. 이렇게. 오늘 날씨가 참 좋죠?
집사람이 선물 코너 들어갔습니다. 거리 모습 찍어보겠습니다. 일월 일일 아주 열두 시예요. 사람들이 꽤 있죠. 남해바다가 보이는 특산식당에서 멸치쌈밥 이 인분으로 점심을 먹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자, 밥을 먹고
주차장 계단을 내려와 남해로 비치는 광경을 보여드릴게. 띠오! 여기는 주차장이거든요. 몇 대의 주차 공간이 있죠. 야, 아, 저쪽 좀 보세요. 자, 마을, 독일 마을 전경입니다. 예쁘죠? 와우, 대박.
독일 마을 전경, 바다 쪽에서 바닷가 쪽에서 바라본 전경, 민경이 모습.
독일 마을에서 언덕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바닷가. 여기가 남해군 물건리 광저우.
구름 한 점 없는 아주 좋은 맑은 날씨예요. 조용하고 전 저 바닷가 쪽에 한번 바닷물도 한번 담가봐야 되겠죠.
아, 이렇게 보이지? 자, 남편은 또 물 한번 담궈보자고 또 내려간다. 아이고. 아, 좋아, 언니? 자, 좋지. 바닷물이 시원시원시원해. 여기까지.
자, 돌아가는 길에 화개장터를 들려서 하동에 있는 화개장터에 이것저것 눈요기하고, 예, 입구입니다.
음, 어, 그러네.
김만기 작사했네. 작곡은 조용하게 했고.
김한길 작사 작곡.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 다른 마을
이제 이 시간에, 이 시간이 지금 네 시 정도 됐을 거예요. 제가 인천을 가야 하기 때문에 얼른 바이크를 탑차에 어둡기 전에 실어놓고 출발하려 합니다. 자, 내일을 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